길이요 진리요 참 생명이 되시고 복의 근원이 되시는 전능하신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복된 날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의 크신 영광에 대하여 감사와 찬송을 드리옵나이다. 8월 마지막 넷째 주일 온 성도들이 주님께서 허락하신 거룩하신 시간에 한자리에 모여 예배드리오니 이 예배를 주관하여 주옵소서. 무덥던 여름도 물러나고 이제는 추수의 계절 가을이 옵니다. 지금까지 건강으로 붙잡아 주심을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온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더 강한 믿음을 허락하시고 생활 속에서 삶의 전체를 통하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살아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병마와 싸우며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도와주시고 사탄과 마귀의 유혹을 당한 자들에게 새 힘과 용기를 주옵소서. 가정의 여러 문제와 경제적인 문제로 고민하며 간구하는 기도를 주께서 들어주시고 친히 응답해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저희들이 올려드리는 기도와 찬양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고 담임 목사님께서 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들을 때 저희들에게 들을 수 있는 귀와 깨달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사 하나님께 인정받는 신앙인의 모습으로 창조되고 변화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축복받는 교회로 세워주시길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모든 사람을 섬기며 세워가는 믿음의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새롭게 변화와 혁신을 통하여 날마다 성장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건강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을 구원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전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항상 교회 안에서 말씀과 찬양이 기도가 끊어지지 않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찬양대 찬양을 기뻐 받아 주옵시고 찬양을 통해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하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이 모든 말씀 인생의 항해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